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고
맛있는 사찰록의 지일입니다.
지견. 네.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네.
선생님 요즘 날씨 너무 따뜻해졌죠?
이제 완연한 봄이죠?
맞아요.
네.
봄 향기, 봄 바람 느낌이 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계절 뭐 이걸 일 년 뒤에 볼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만 어쨌든 계절에 맞추다 보니까 이제 이번 네 번은 쑥쑥쑥 자라라고 쑥으로만 하는.
네, 네, 음, 네. <laughs> 쑥쑥쑥 자라라고 쑥으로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음,
첫 번째 시간은 뭐죠, 스님?
음. 아, 일반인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 쑥개떡.
음, 쑥개떡.
네.
어우,
그런데 이제 스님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음식 중에 하나고, 또 제가 보면 지금은 우리가 코로나라서 외국 여행을 못 가지만 외국 여행 갈 때 이걸 쪄가지고 그냥 캐리어에 그냥 쑥 넣고 가도 며칠 동안 괜찮아요.
네, 네네. 음, 정말이요? 어, 정말이요?
상하지도 않아요. 네.
와,
그래서 그 이렇게 허기를 달랠 수 있는 또 아주 좋은 간식도 됩니다.
음, 네. 아, 좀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laughs> 되게 쉬워요.
쉬워요. 진짜 재료가 뭐 없어요.
네. 뭐 없죠. 네.
네.
어, 만드는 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쌀을 불렸다가 방앗간마다 좀 틀리긴 한데 생쑥을 가져가서 빻주는 집은 극히 드물지만 있고, 그렇지 않으면 어, 쑥을 푹 삶아서 가져가면 쌀하고 빻줘요.
네. 쌀을 불렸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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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삶아서 쌀하고 같이 빻아서, 네.
그게 두 번째. 또 세 번째는 그것도 안 되면 흰 쌀에다가 쑥을 소금을 넣고 믹서 물 조금 넣고 갈아서 즙을 짜서 그 즙으로 반죽을 하면 되겠죠.
네. 네. 음흠. 흰 쌀에다. 음, 네.
정이나 이렇게 빠져주지 않고 이러면 그런 방법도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쑥 즙을 내서 하면 그래도 뭐 향이 조금은 덜하지만 틀리고, 또 그래서 이제 이번에 보면서 뭐가 있냐면 쑥을 이렇게 지금 색깔 참 예쁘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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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찌고 나면 자연의 색은 익으면서 색이 변한다는 거.
네.
그러니까 색이 예쁘다는 건 자연의 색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좀 이 색이 지금은 이렇게 파래도 조금 있다가 찌면 변해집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그래서 만들어서 찌면 되는데 쑥을 빻을 때 어차피 방앗간에서 소금을 넣어줬을 거예요.
네. 네. 네.
만약에 좀 싱거운 것 같다 이러면 이제 기름, 참기름을 바를 거거든요.
음, 네.
여기다 소금을 조금 타놓으면 돼요. 네, 네.
참기름에 좀 싱겁다 싶으면 쪄서 이렇게 쪘는데 좀 싱겁다 싶으면 참기름에다가 소금을 갈아서 넣어서 이렇게 무칠 때 아마 무치는 것 같아요.
네.
네.
향기가 엄청 쑥 향기가 납니다.
<laughs> 네, 네.
매번 향은 못 전해주지만, 자, 이렇게 해서 반죽도 익반죽이 아니고 그냥 찬물로 반죽하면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조금만 해서 많이 치댈수록 떡이 쫄깃해지고, 또 그리고, 어, 이 쑥개떡은 식어서 먹는 거예요.
찬물로. 네. 음. 음, 음.
뜨거울 때 먹는 게 아니고 그래야 쫄깃한 맛으로 먹어요.
식어서. 아, 그래요.
그리고 반죽을 되게 하느냐 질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요.
네. 네. 네.
되게 하면 어, 찌고 나면 아마도 틀니가 빠질 수 있는 경향까지도 가요.
네. 음. 진짜요?
그렇게 아주 쫄깃해져요.
우와.
그래서 물 조절을 좀 연세 드신 분들 들 거다면 조금 좀 촉촉하게, 그리고 나는 좀 딱딱하게 그 흔히 절편처럼 먹고 싶다 이러면 이제 그 반죽을 어떻게 하고 얼마나 문지르냐에 따라 틀려요.
어. 네. 음? 네. 절편처럼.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문질러서 그거는 각자 취향이기 때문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저는 그냥 이렇게 다 했지만 항상 여기 옆에다가 조그만 그릇에 이렇게 좀 덜어놓고 하세요.
네. 네. 네.
된 건 물을 부으면 되지만 만약에 질어지면 음, 다시 가루가 없지 않는 한은 재생이 안 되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참고해서 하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쭉 주물러 줘야지만, 네.
음, 음, 음. 네. 네. 많이 주물러줘야 쫀득쫀득하게 더 맛있어진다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옛날에는 막 이렇게 막 크게 굵게 막 이만하게 만들었는데 요즘들은 아, 또 얌전하다 보니까 좀 크지 않게 만드는 게 또 관례예요.
네. 네. 음, 음, 또 한 입? 네.
네, 그래서 저는 수업을 할 때 그냥 이렇게 해놓고 많지 않고 그러니까 좀 점장 얌전게 해라 이렇게 해서 좀 작게 하는 편이고요.
아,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하고 나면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네. 저희가 아까 해놓은 반죽이 조금 있었죠?
네, 이렇게 섞으려고 그럼 섞을까요?
네. 같이 저는, 네. 아니, 제가, 저는 이거,
아니, 너무 얘는 대고 지를 거니까 섞어버려.
네.
자, 열심히.
섞을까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 돼요. 작게. 이제 하기 싫으면 마지막에 크게 <laughs> 만들지언정.
음. <laughs> 맞아요.
이제 처음에는 좀 이거는 얇게 만들어도 어, 쫄깃한 맛이 있어요.
네.
쑥으로 했기 때문에 향도 있고.
음. 네.
그래서 보세요.
네.
지금 색깔을 잘 기억해 보세요.
네.
익고 나면 절대 이런 색이 안 나오니까.
네. 네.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돌려서 보셔도 되겠네요.
<laughs> 하긴 그렇네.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찜기 준비해놨다가 만든 거 바로 찌면 돼요.
네.
이렇게.
음. 저희가 아까 잠시 네, 물을 먼저 끓여놨었는데요.
네, 지금 반죽이 잘 두 개가 만나서 이렇게 해서
네. 어, 좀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크기는 뭐 이쁘게 만드는 건 개인의 취향이라 이제 아이들하고 만약에 한다면 아이들한테 마음대로 만들어 보라고 하세요.
네. 네. 네.
별도 만들고 또 왜 우리 예전에 떡살 있잖아요.
네. 잘, 네.
떡살 이렇게 찍어도 돼요. 사실 예쁘게.
아, 그렇겠네요.
네.
그러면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오겠네요.
네. 그래서 만들면서 찌면서 바로 해도 뜸 들이는 과정이 있으니까 조금만 불을 연하게 해서 뜸 들이는 과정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아까 시작하기 전에 이제 쑥개떡 그래가지고 시장에서 보편적으로 파는 두툼하고 쫀득쫀득하고 하나만 먹어도 왜 배가 어지간히 <laughs> 차는 듯한 이런 걸 좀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얇게 하니까 네.
음. 네. 네. 재밌어요. 뜯어먹는 재미도 있고.
음.
그러니까 막 크게 해서 이렇게 뭐랄까 입으로 씹을 때 좀 불편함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얇게 하면서 좀 작게 해놓으니까 되게 이렇게 반 접어서 딱 먹으면 되게 편해요.
네.
맛도 있고.
네. 그럴 것 같아요. 색깔이 달라진다고 하니까 어떤 색으로 변할지 기대도 조금 하면서 역시 이제 아이들과 함께 여러 명이 함께 하는 요리로 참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음, 네. 별도 만들어서. 그러면 이거 사실 아이들이 먹을, 먹기 좋아하는 음식은 아니죠.
요리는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또 뭐가 있어요? 자기가 만든 거는 그래도 하나라도 먹고 싶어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뭐 쑥은 정말 사람 몸에 여자, 남자를 떠나서 좋은 음식이기 때문에 먹여주면 좋으니까 봄에는 또 봄철 나물을 먹어야 여름에 어, 더위를 덜 타는 법이에요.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우선 이렇게 만들고
역시 또 과학이 <laughs> 숨어 있었군요, 스님. 네. 쑥 하면은 또 우리 또 어, 전래가 또 있죠. 음. 옛날 이야기 들으면 얼마나 좋으면 쑥하고 마늘하고를 뭐 먹고 사람이 곰과 뭐였죠?
살
곰하고 뭐가 사람이로 바뀐다고? 쑥하고 마늘 아니었나요? <laughs>
쑥하고 마늘하고 먹어서 곰이 사람이 된 거야.
곰이 사람이 되는 거라고 그래?
중간에 누가 뛰어나갔는데 못 참고.
<laughs> 그러게요. 누가 나갔을까요?
아, 우리 너무 동심이 없는 것 같아.
<laughs> 나간 친구가 다시 돌아왔을까요?
호랑이? 호랑이인가? 안 돌아왔지 않나? 곰이 사람이 된 거 아니야?
<laughs> 네. 아, 이거 이제 또 어디다 놓을까?
이 옆에다 이렇게
아, 예, 아까 여기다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한 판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면 되고, 그다음에 꺼낼 준비를 합니다.
네.
판에다가 어, 이렇게 참기름이에요.
네. 네.
많이는 안 해도 되니까 이렇게 터놓고,
네. 네. 아, 달라붙지 않게.
네, 바닥에 달라붙지 않게 네, 이거는 이렇게 봄에밖에 쑥이 안 나잖아요.
음. 네.
어, 많이 해놨다가, 어, 냉동에 넣어놨다가 음, 그때그때 꺼내서 살짝 밥통에 넣어놔서 먹어도 되고, 아니면 가루를 쪄서, 응, 응, 해서 해도 되고, 아니면 가루를 빻아서, 이때 봄에 빻아서 이렇게 한번 해 먹을 거 조금 조금씩 해서 봉지에 넣어놨다가 그때그때 또 꺼내서, 냉동이 이제 요즘 많이 좋잖아요.
네. 음. 떡을 했다가요? 오. 네. 네. 음.
그러니까 냉동에 넣어놨다가 그렇게 해 먹으면 되는데, 이건 이제 봄에 나니까 봄철에 주로 먹지만 또 뭐 사철을 두고 먹어도 괜찮은 것 중에 하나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쵸. 음, 음, 음. 네. 사철로. 네. 네. 향기가 너무 좋아요, 정말.
그죠.
쑥향기가.
쑥향으로 먹는 거라서.
네. 네. 향기도 좋고 색깔도 예쁘고. 아까 말씀하셨듯이 어디 여행 갈 때 이렇게 좋은 간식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또 뭐, 어, 요즘 그 밖에 이렇게 들에 보면 심심하시니까 어른분들께서 밖에 나오셔서 나물도 뜯고 그 뭐 서울, 서울은 그 한강 주변으로 많이들 나오시죠.
음. 제가, 제가 맨날 그래서 이제 봄에 되면 할머니들이 밭에 이렇게 보면 과수원 밑에 이런 데 앉아있는, 아, 이제 나물 캐는 봄처녀들 나왔다고 내가 맨날 이렇게 놀리거든요.
운동하러. <laughs> 네.
아니, 그런 것들이 이제 나물 캐는 풍경이잖아요.
예.
요즘은 잘 볼 수도 없어요, 사실.
그쵸. 네.
어, 생각보다. 그리고 요즘 이렇게 아무 밭에 가서나 못 캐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캐면은 그거 신고한다 그러고, 아, 요즘 세상이 너무 각박하다 이런 생각 들어요.
네. 음. 맞아.
뭐 그 자기네 봄나물 따갔다고 신고한다고도 하고 이러니까 어휴, 무서워요.
세상에. <laughs>
그래서 하고, 자, 쪄졌을 때 이렇게 좀 되고 나면 불을 좀 줄여서 뜸을 들여야 돼요.
네. 불을, 네, 뜸을,
네, 센 불에만 하는 게 아니고 살짝 미지근한 불에 쌀이 좀 이렇게 퍼지는 그런 것들을 또 해줘야 되기 때문에 좀 이제 뜸 겸 잠깐 해주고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네. 음, 네. 네. 이게 한 입에 쏙 들어갈 만큼만 딱 해가지고, 음.
음. 그 이거는, 아, 보통 우리가 음식은 뜨거워서 먹을 게 있고 차서 먹을 게 있다면, 이거는 좀 시원하게 한 김이 훅 나간 다음에 먹어야 훨씬 쫄깃해져요.
음. 지견스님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시네요.
<laughs>
<laughs> 전 따뜻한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네.
뭐 그렇기는 한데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저는 따뜻한 것보다는 식은 것이 맛이 있다.
네. 네. 더 맛있고.
네.
음.
그런데 이게 지금 당일 쪄서 내놔서 식은 것과 묵은 것 빼, 이렇게 냉동에 넣어놨다가 다시 내놓은 맛은 정말 틀려요.
네. 또 틀리겠죠.
네. 자, 볼까요?
네. 네.
자, 그래서 자, 보세요. 색깔이 변했어요.
와, 이 비교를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비교가, 와, 색이.
익으면 이렇게 변하고, 자, 꺼낼 때는 이렇게 살짝 기름을 묻혀서 붙지 않게.
네. 네. 기름을 묻혀서.
그래서 어, 뭐 개인적으로 어쨌든 뒤지 않게 하는 게 문제예요. 이게 그 수증기가 생각보다 세요. 그래서 혹시 탈 수 있어요.
그렇겠죠. 음.
이렇게 갖다 놓고 위에 이렇게 위아래가 있어요. 이것도 보세요.
네.
위에는 이렇게 하면 반들거리지만, 자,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수분이 들어가서 튀겨지죠.
음.
그러니까 꺼낼 때 예쁜 쪽을 꺼내놔야 되겠죠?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꺼내 놓으시면 쑥개떡 다 만든 거예요, 이게.
<laughs> 너무 간단해요.
너무 간단하죠.
<laughs> 네.
근데 먹어보면 정말 그 만든 것에 비해서 정말 영양가적으로도 참 좋아요.
네. 네. 아주
간식으로도 좋고. 자, 이렇게 해서 솔 있으면 솔로, 없으면 없는 대로 이렇게.
네.
너무 많이 기름 칠하면 나중에 첫 맛에 기름, 그 참기름 맛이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많이는 바르지 마시고.
아까 저희가 술 찾다가 못 찾았잖아요.
네. 그 아니면 뭐 장갑 끼고.
생각해보니까 옛날에는 소나무, 밖에 나가 소나무 꺾어서 어머니들이 그거 가지고 솔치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칠했죠. 음.
그죠?
네. 음, 사용하기 나름이니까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다 됐어요.
와.
이렇게 다 하고, 자,
윤기가 아주 반질반질 잘 나고.
손으로 제, 지금 우리 이거를 만져서 그런데 손으로 이렇게 기름칠 해가지고 또 묻혀놔도 괜찮아요.
네. 위에다 뭐 다른 건 얹지는 않나요?
아우, 또 얘기하려니까 또 그러네.
고명 뭐 이런 거는?
그냥 먹기 심심하면 요즘 조금 업그레이드 돼서 여기, 여기다가 잣이나 대추 이런 거 살짝 하나씩 박아주는데, 사실 쑥개떡은 아무것도 안 먹고 이렇게 먹는 게 정석이에요.
네, 네. 네네. 잣. 네. 네. 그쵸. 음. 음.
이제 요즘 사람들은 또 이렇게 뭐랄까 좀 이런 것이 너무 맛이 심심하다고 할까요?
그쵸.
그럴까봐 제가 이제
아무래도 밖에 음식들이 좀 자극적이니까 이렇게 좀 부드럽고 이런 맛은 좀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요즘은.
음, 생-, 되게 쫄깃하고 좋아서 그냥 먹기 괜찮은데, 또 굳이, 음, 좀 이렇게 하려면 그렇게 잣이나 또 아이들 이렇게 아니면 견과류 가루 조금 부드럽게 해서 이렇게 또 뿌려놔도 괜찮겠죠?
자, 안 먹으려고 하면 애기들 이렇게 조금씩 뭐 애기들 좋아하는 뭐 좀 달콤한 거 이런 거 갖다 얹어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어, 아까 스님 말씀하신 게 요건 제가 하, 하는 길에 제가 하고 있겠습니다.
자, 이제 놔볼까요? 음.
네.
네.
스님 말씀하신 대로 여름철에 더위를 덜 탄다고 하니까 왠지 더 많이, 어, 잘 <laughs> 막 그런 생각이 어머니들은 특히 더 드실 것 같아요.
먹여야겠죠?
어떻게 하든지 이걸 좀 애기들도 그렇고, 네, 더위 안 타고 여름을 잘 보낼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몸에 좋다는데.
봄에 이제 여름 준비를 또 하면서 즐기면서 맛도 즐기면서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까 미리 해놨었죠, 좀? 네, 그건 좀 차가운 맛이 되겠네요.
네. 네.
음. 기존에 생각했었던 쑥개떡이랑 약간 좀 틀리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부부 사이에 일요일 날 같은 때 부부 사이에 같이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해서. 글쎄, 부부 사이에 이걸 마주보고 앉아서 할 <laughs> 그런 게 생길까요?
너무 희망이었나요?
아, 우리는 모르니까.
<laughs> 네.
자, 이렇게 해서 쑥개떡 완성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좀 나머지는 저희가 이제 또 찌도록 하고요.
네.
음.
먹는 타임.
마무리 먹는 타임 해야죠.
<laughs>
아까 <laughs> 근데 어, 요걸로 한번 먹어볼까? 어떤 게 아까 차가운 거였었죠?
몰라요. 관계없어요.
음, 음.
스님은 뜨거워도 먹으니까.
네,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그냥 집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쑥향과 참기름 요 향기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향기.
<laughs> 음. 소리도 전해드렸으면 좋겠다. 완전히 쫀득쫀득한 맛이
이 사이에서 이렇게 하는
음, 안 달라붙어요. 이게, 이게, 예, 음, 그렇구나.
뜸이 들었단 얘기예요. 잘.
<laughs> 이 사이에 달라붙지를 전혀 달라붙는 이런 감이 없고요. 딱딱 떨어지면서 그래서 차갑게 먹어야 되는 거구나. 음, 네, 너무 맛있어요.
뜨거울 때랑 틀리죠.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아, 무슨 뭐 뒤에 뭐 여름 뭐 이거 생각 안 하고 지금 먹는 걸로만도 굉장히 아주 담백하면서도
근데 원래 스님들이 쑥개떡을 너무 좋아하세요. 아무리 이만큼 해놔도 먹다 남으면 싸가셔요.
그러시구나. 네. 자, 그럼 오늘 우리 너무 간단하게 하긴 했는데 영양은 최고인 것 같은 쑥개떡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뭐 쑥으로 계속 쑥쑥쑥 한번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봄 또 쑥쑥 해보죠 뭐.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스님?
네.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